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6월 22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11개 말씀드리겠습니다. 11개 말씀드리기 전에 역시 최근에 좋은 흐름이 있었던 종목들 몇 개 체크해 볼게요. 일단 한샘입니다. 한샘 같은 경우에 좋은 상승 이후에 쭉 눌리고 거의 바닥권 라인대 121선과 241선 그리고 수평 지지가 만날 수 있는 구간이 지지가 형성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51,000원대까지는 빠지지 않고 54,000원대 지지 라인을 형성하면서 살짝 이탈했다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마지막 거래일 이렇게 21선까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꺾어내려는 모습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아프론테크입니다. 상아프론테크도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 다진 상태에서 강한 상승이 있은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리고 수평 지지라인 23,000원대를 말씀드렸는데 23,000원대까지는 정확히 빠지지 않고 그래도 반등해주는 장대 양봉과 좋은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이전 고점 라인 때 거의 29,000원대를 넘어가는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흐름상 봤을 때 고점 대비 조정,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추세를 이제 크게 돌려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상승의 모습을 만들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SK오션플랜트 볼게요. SK오션플랜트도 요것도 고점 대비 사실은 계속 하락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진 않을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지만 바닥권을 다진 상태에서 한번 추가적으로 요 박스권을 돌파, 그리고 다시 한번 눌린 상태에서 추가적인 반등이 마지막 거래일이 있었다는 부분, 점점 바닥권을 다지고 다시 한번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을 돌파했을 때 요 고점, 요 박스권 안 추세 안으로 들어가고 박스권의 상단 구간 대략 23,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일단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선 라인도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릴 종목 11개 한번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은 DB하이텍입니다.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쭉 많이 받은 상태에서 거의 바닥권 라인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최근에 한번 있었었죠. 근데 마지막 거래일 8% 꽤나 큰 하락과 장대 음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날 있었던 장대 양봉 대비 상대적으로 훨씬 적은 거래량으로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단기 급등 이후에 조정 구간이지만 여전히 세력의 힘으로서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일단은 241선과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5일선 기준 50,800원 정도가 되네요. 50,800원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단기 눌림 이후에 반등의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50,800원 당연히 이탈했을 때는 다음 지지 가격대는 대략 47,000원에 있다. 요 두 번의 지지 라인 포인트에서 반등을 만들어 줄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엠텍입니다. 이엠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전거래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바닥을 다지는 모습, 좋은 거래량, 양봉이 나온 상태에서 음봉 두 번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적은 상태에서 바닥권을 다지는 바닥권을 다지는 음봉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한번 지금 눌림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요 저점 라인대 29,000원대 크게 이탈하지 않고 바닥 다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지 이 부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에스오토메이션입니다. 죄송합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에서 좋은 거래량 횡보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사실 17,000원대 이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마지막 거래일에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지만 17,000원을 그대로 이탈했기 때문에 한번 심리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럼 지금 위치에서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다음 지지라인대가 어디인지를 봤을 때 대략 241선과 수평지지 장대 양봉의 요 종가 가격대 대략 15,800원에서 15,300원대 요 가격대 라인까지 한 번 더 음봉으로서 강하게 빠진다면 저는 분할 매수의 포인트를 잡아봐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한번 다음 거래일에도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15,300원에서 15,800원에 나왔을 때 분할 매수 포인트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옵투스 제약입니다. 옵투스제약 같은 경우에도 차트가 재밌죠. 이렇게 계속해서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 꽤나 오래 만든 상태에서 단기 급등 나왔고 조정 나오고 횡보 구간 다시 한번 최근에 장대 양봉 나온 구간을 만들었는데 최근에 장대 양봉 만든 구간에서 역시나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지금 이틀 정도 조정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이 거의 나오지 않는 모습에서 그렇게 힘을 모았다가 돌파 이후에 거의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하락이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눌림목이 만들어질 수 있고 눌렸을 때 지금 5일선까지 딱 멈춘 상태에서 하락한 과정에서 5일선 지지에서 하락을 멈췄는데 요 구간에서 다음 거래일에 지지를 받을지 아니다 추가적으로 더 무너뜨린다면 요 가격대 6,300원대까지 눌릴 가능성 저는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하락 시에 6,300원에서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지 요 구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엔시스입니다. 엔시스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일 때 정말 좋은 거래량과 수급이 있었고 단기간 눌리는 과정에서 역시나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서 생각보다 강하게 눌리고 있다. 그러면 주요 지지 포인트가 대략 16,000원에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거래일에 추가 하락이 되면서 16,000원까지 다시 한번 빠졌을 때는 지지의 흐름으로서 반등 포인트 잡아낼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고려제강입니다. 고려제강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장대 양봉, 좋은 거래량 조정 구간에서 많은 이평선 구간에 지지를 받으면서 아직은 21,000원대, 22,000원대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버티고 있다는 것. 이때 양봉과 뭐 이럴 때 거래량이 크게 크게 들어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세력의 매집으로서 작용을 한다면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에서 지금은 재미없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을 때는 결국에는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을 만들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런 22,000원, 21,000원대 지지라인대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눌림 이후에 반등의 포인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RFHIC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몇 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다시 한번 이전에 바닥권 라인 때 14,600원대 사실 지켜줬으면 좋았겠지만 살짝 마지막 거래일에 이탈하면서 정말 심리가 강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간 거의 반등 없이 빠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로서 저점 지지 라인을 확인하시면서 반등할 수 있는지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어젠입니다. 케어젠 같은 경우에도 요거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고 지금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점점 차트가 이제는 추세를 돌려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 그리고 바닥권에서 점점 이렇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을 봤을 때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평선 라인 모여있는 구간 돌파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거래일 2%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5일선 올라온 21선 따라서 이제는 추세 전환을 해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있는 위치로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번 포인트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굉장히 좋은 상승으로서 단기간 정말 많이 상승을 했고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 라인을 이탈한 부분이 굉장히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단기간 너무 과대낙폭으로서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수평 지지가 될 수 있는 241선과 그리고 과거에 저항이 됐던 부분이 같이 만나는 부분이 역시나 강한 지지가 형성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격대가 대략 17만원이네요. 17만원대에서 굉장히 심리가 단기간 무너진 상태에서 과대낙폭으로서 반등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도 이것도 굉장히 뜨거웠던 이런 종목 중에 하나인데 계속해서 고점에서 크게 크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흐름을 봤을 때 장대 양봉, 좋은 거래량, 최근에도 반등 포인트 저점에서 박스권 하단에서 잡아내면서 단기간 크게 급등하면서 장대 양봉, 좋은 수급 흐름이 있었다라는 거 체크해 볼 수 있네요. 하지만 최근 1, 2주 정도 강하게 하락하면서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빠졌다. 그리고 지금 위치 바로 아래에 지금 121선과 61선, 21선이 같이 지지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수평 지지도 같이 받쳐줄 수 있는 가격대가 대략 11만 8천원 정도대가 됩니다. 그러면 단기간 많이 눌렸던 만큼 강한 지지에서 단기 반등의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지 이 부분 11만 8천원대 이탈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에이디테크놀로지입니다. 이것도 반도체 관련주로서 굉장히 큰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인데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 조정을 고점에서 크게 횡보를 하다가 많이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지금 위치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 라인 선을 만나는 구간까지 하락한 모습, 그리고 241선도 같이 만나는 모습, 그리고 수평 저항이었던 구간도 이제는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 그 가격대가 딱 29,000원대까지 빠져있는 굉장히 여러 지지 라인 구간이 합쳐져 있는 부분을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특히 단기간 심리가 무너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윗구간에서 지금 매물대와 이평선 저항 라인대가 분명히 있지만 지금 위치에서는 기술적 반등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29,000원인데 단기 반등하면서 적어도 이런 구간들 뭐 34,000원대까지만 단기 반등해서 매매를 한다고 해도 저는 나쁘지 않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부분이 지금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29,000원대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단기 반등의 모습 나올 수 있는지 이 포인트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